파머 왜 이렇게 됐냐, 첼시 난리남. 파머 삼 경기 결장, 첼시 공격 직격탄. 첼시 핵심 콜 파머가 뜻밖의 부상으로 삼 경기나 빠졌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는 팬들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발가락 부상, 단순 타박 아닌 듯한 분위기. 훈련 중 문지방에 발가락을 부딪힌 사고. 처음엔 가벼운 타박이라 했지만 통증이 계속돼 복귀가 미뤄지고 있습니다. 포체티노 최종 검진 필요하다. 신중 모드. 포체티노 감독은 절대 무리한 복귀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의료진도 확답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첼시 공격 템포 붕괴, 파머 의존도 현실화. 파머가 빠진 이선은 템포가 둔해지고 패스 연결이 흔들렸습니다. 포체티노도 영향이 크다고 인정했습니다. 대체자 조합도 답 못 찾는 중. 머드리크, 잭슨, 팔머 등 여러 조합을 시도했지만 완성도가 떨어졌습니다. 찬스는 많은데 마무리가 안 된다는 지적입니다. 의료진도 조심스러운 진단, 훈련 강도를 올릴 때마다 통증이 다시 올라온다고 합니다. 언제 복귀한다는 말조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발가락 부상, 겉은 멀쩡해도 아픈 특성, 체중이 계속 실리는 부위라 작은 부상도 오래갈 수 있습니다. 팬들은 혹시 더 큰 문제냐는 걱정도 내놓습니다. 파머도 초조함 인정하지만 조급함 금물. 파머는 팀 훈련 일부만 소화하며 몸 상태를 조심스럽게 체크 중입니다. 조급해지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잡고 있습니다. 빅매치 일정 앞둔 첼시, 변수 커졌다. 앞으로 강팀들과 연전이 이어지는 첼시, 파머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전술 계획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단 백 퍼센트 아니면 절대 출전 없다. 명단 포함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무리해서 내보낼 생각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신중함이 최우선입니다.